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컨쇼 라이브 10분 오프닝 방송을 먼저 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학부모님 특강 오늘 독서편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별 특성화 인재 양성에 대한 국가 사업이 발표가 됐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지방대학교들이 막 미달 사태가 나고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학력 인구가 줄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지방 거점 대학교들이 어떻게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지, 그리고 지방 거점 대학교를 많이 간다라면 어떤 학과를 하면 좋은지, 그리고 지방대학교가 지금 통합 추진을 하는데 그건 어떤 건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지금부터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지방 거점대학교 통합정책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혹시 뉴스 보십니까? 첫 번째, 부산교대가 부산대학교랑 통합 MOU, 일명 이걸 체결을 한답니다. 이제 통합을 하는데 이건 거의 지금 추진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일단 서로가 합의는 봤어요. 그러니까 부산대학교가 지금 부산교대를 흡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교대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점점 교대는 사라지는 분위기예요. 일단 지방에 있는 교대들은. 그런데 부산대학교가 교대를 초등교육으로 사범대학교로 끌고 들어가고, 그리고 부산교대 그 건물을 이제 연구소로 쓴다는데, 그게 지금 지방 그 통합정책이 지금 국가가 특성화 이 발표한 내용과 좀 맞아 들어가는 게 있어서, 그리고 두 번째는 강원대학교와 강릉 원주대학교 1도 1국립대로 시동을 걸었대요. 이게 뭐냐면 지금 강원대학교도 강릉 원주대를 끌어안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 강원도 전체에서 하나로 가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강원대학교가 아무리 아이들이 선발을 해도 강원도 아이들이 많았어요. 항상 수도권 애들보다. 근데 이번 시즌 수도권이 강원도 아이들을 엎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에 대한 문제점들, 그리고 지역을 좀 활성화하기 위해서 국립대학교인 강릉 원주대학교를 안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딴지가 좀 많이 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보다 지금 쉽지는 않아 보여요, 얘는. 그리고 이거는 저희 컨쇼가 그러니까 알고 있는 정보인데 아직 발표가 나진 않았어요. 아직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전남대학교도 광주교대랑 지금 통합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시면 부산교대나 부산대학교가 이렇게 시동을 건 것처럼, 이러면 전남대랑 광주교대도 그렇고 점점 충남대학교랑 교대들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지금 통합의 바람이 부는데, 이 통합의 바람은 일단 지방에 있는 대학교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맞아요. 또 하나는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지방 거점대학교에 지금 이 지방 거점대학교를 떠나서 지방대학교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국가가 지역별 특화 인재 양성 분야와 관련 사업에 대한 부분을 이제 대학교를 통해서 직업군을 형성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대학을 가는 이유가 취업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취업을 어느 정도 지역 안에서 소화를 해 줄 테니까 우리의 지방에 있는 학교들을 다녀도 돼 라고 하는 건데, 일단 지방대학교를 볼 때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건 전 거점대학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 지역화, 그러니까 지역별 특성 인재 양상, 이게 어떤 거냐면요. 지역마다 어떠한 이 이제 특화 사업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충북 같은 경우는 바이오 헬스나 이런 어떤 이런 바이오 산업들, 경북 같은 경우는 ICT 같은 거를 하겠대요. 이해가시죠? 그리고 대구는 로봇이나 미래자동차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뭐 신성장의 전문 인재를 양성하겠대요. 그리고 경남은 스마트, 그리고 ICT, 그리고 이런 어떤 반도체 같은 것들, 이런 것도 하겠죠. 또 하나는 울산은 친환경 에너지나 이런 쪽으로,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도 ICT 융합을 통해서 어떤 제조나 금융이나 해양 부분 이런 것들을 좀 활성화시키겠대요. 자, 그러면 요런 것들을 만약 국가가 그 지역의 특화 인재를 양성하겠다라면 이거와 관련된 거점대학교 학과가 앞으로 미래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 학과를 우리 아이들이 준비한다면 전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학과가 있고 어떻게 진행되면 좋은지, 또 하나는 이게 지금 대학교에서 하고자 하는 건데요. 요게 좀 잘렸는데 요게 연구소예요. 그러니까 대학교 안에 공간융합이라 그래서 대학이 있으면 연구소를 만들고요. 아니면 이런 협력단체들, 그래서 기업이랑 공장을 하나로 묶는 거예요. 네트워크로. 그래서 요 대학교 나온 아이들이 기업이나 아니면 이런 공장들의 취업이 이루어지는 부분들, 그리고 요런 데 연구소가 만들어져 갖고 대학 아이들이 연구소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연구소와 기업이 연합해서 어떤 기업의 연구를 대학과 함께 해나는 요런 하나의 시스템을 만들고자 하는 게 요번에 특성화 인재 양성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죠. 대학교가 만약에 부산대학교가 부산교대를 안 왔는데 부산대학교에서는 학업에 대한 걸 하고 부산교대 건물을 연구소로 쓰겠다, 이런 형식인 거죠 지금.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 아이들을 준비시켰을 때 어떤 학과를 갔을 때 거점대학교가 일단 유리한지 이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충남대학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대학교는요, 저희가 홈페이지에다가 모든 거점대학교는 다 올려드렸어요. 제주대 빼고. 그러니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입시자료 게시판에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오늘은 3개 정도 대학교만 보여드릴게요. 자, 충남대학교인데요. 충남대학교는 일단 대전 지역의 특성화, 세종 지역, 그리고 충남, 요렇게 세 지역의 특성화된 부분이 충남대학교에 영향을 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전은 뭐 이런 융합바이오, 그래서 좀 바이오 쪽이나 헬스 산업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바이오 식품이나. 그리고 세종 같은 경우는 어떤 스마트 시티로서 어떤 이런 ICT나 이런 컴퓨터 쪽인 것 같아요. 충남 지역 같은 경우는 이런 디스플레이나 아니면 수소전기 자동차들 이런 것들이래요. 자, 그러면 요런 거와 관련된 학과가 옆에 나와 있는 학과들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충남대학교 거점대학교로 갈 때는 여기 나와 있는 학과들이 지금 국가가 운영하는 지역별 특화 인재 양성에 필요한 학과들이다 보니까 이런 학과를 나왔을 때 나중에 지역에 대한 취업이나 이런 것들을 대학교가 그리고 국가가 어떻게든 융합적으로 어떤 공간을 만들어내고자 한다잖아요. 그리고 취업을 시켜갖고 지방 거점대학교를 필요한 이런 지방대학교들을 활성화시킨다라고 하니까 요런 대학교들을 미리 좀 준비하고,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도 전공학업이나 이런 전공적합성에 맞는 학과를 선택할 때 요런 것들을 좀 참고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전남 지역 같은 경우는 AI나 에너지 분야 요 부분이 광주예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 나주에 한전공대 들어가잖아요. 그건 나중에 저희가 또 준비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직 발표난 게 많지 않아서 지금 계속 준비하고 있거든요. 전남 지역 같은 경우는 에너지 산업이나 이런 운송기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거 보면 AI와 에너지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에요. 그거와 관련된 부분들이 이 옆에 나와 있는 것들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 바이오 에너지 공학이나 AI 융합 이런 과들은 진짜 좋은 과고요. 에너지 자원공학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전공적합성 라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니 전공적합성이라고 그러면 안 되겠구나. 지역 특성화랑 딱 맞는 학과겠죠. 그러니까 이런 학과들을 우리 아이가 많이 준비를 한다면 나중에 대학교 나왔을 때도 이런 국가 정책에 의해서 우리 아이 취업하거나 이럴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있고요. 마지막이 이제 부산대학교인데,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는 울산 지역과 부산 지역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흡수돼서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어떤 수소경제, 이런 수소에너지나 아니면 이런 모빌리티 같은 것들, 이런 것이 울산 라인이에요. 당연히 뭐 자동차 쪽 이런 쪽도 있겠죠. 그리고 부산은 이런 해양항만이나 제조금융, 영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러면 그리고 인공지능 이런 것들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ICT 인공지능. 자, 그러면 그거랑 좀 관련 있는 학과들을 저희가 좀 뽑아낸 게 요런 학과들이에요. 자, 그런데 아쉬움이 좀 보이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면 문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과밖에 없어요. 우리 문과 애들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다 보면 과학기술을 발달하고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어떤 과학인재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특성화 인재 양상은 있어요. 그런데 막상 문과 애들이 갈 만한 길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신 우리 자연계나 공대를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만일 우리 아이가 만약 3등급, 4등급 대 아이라면 굳이 수도권을 올라온다기보다는 지방 거점대학교를 한번 도전을 해갖고 나중에 이런 특화 인재 양상과 관련된 학과들을 나옴으로써 어떻게 좀 취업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고요. 여기 이제 빠진 게 하나 있는데 전북지방은요, 이런 청년 농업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농업 경제와 관련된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거점대학교 추천학과로 나중에 보시면 되고요. 요 대학교 정리한 거는 저희가 홈페이지에다 올려놨으니까 입시자료 게시판에 모든 거점대학교 제주대 빼고 거점대학교는 다 해놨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나중에 우리 아이가 거점대학교를 준비를 할 때 요런 학과를 미리 생각해서 전공적합성 라인을 좀 구성하면 어떨까라고 해서 저희가 오늘 방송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준비한 오프닝 10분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이제 학부모님 특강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요. 오늘은 독서편을 해드릴 테니까요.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